1233년 5월 31일 몽골 기병 2만여 명이 키예프 루스와 쿠만족 8만의 연합군을 칼카강으로 유인해 섬멸합니다. 1219년 칭기즈칸은 부장 제베와 수부타이에게 돌아오는 길에 서쪽도 정찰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두 장군은 하라레즘을 붕괴시키고 카프카스를 넘어 알란 쿠만을 격파하며 북극해 초원에 진입했죠. 패잔 쿠만족 고창칸은 사위인 갈리치아 공 무스티슬라프에게 구원을 청했고 루스 15개 공국이 동맹을 맺지만 이미 내부 불화가 짙었습니다. 연합군은 세 갈래로 전진해 몽골을 포위하려 했으나 몽골은 단 1,000명의 후위대를 남기고 거짓 퇴각을 개시합니다. 후위대가 전멸하자 루스 선봉은 승리를 확신했고 9일 동안 200km를 추격하면서 대열이 30km 넘게 늘어집니다. 하지만 그 긴 추격은 미끼였습니다. 몽골은 강변의 개활지에서 돌연선회에 전열을 갖춥니다. 몽골군 2만은 칼카 강을 등지고 반달형으로 벌려 선봉대 화살 폭풍을 퍼부어 전열을 얕게 짓습니다. 뒤따르던 키예프 주력은 좁은 강변에 몰리며 병목 현상이 발생했고 쿠만 기병은 최초 충돌 직후 붕괴 측면을 비웁니다. 수부타이는 중앙을 일부 열어 적을 끌어들인 뒤 양익 5천 기병으로 삼면 포위를 완성합니다. 3시간 만에 루스쿠만 연합군의 약 3분의 2가 전사하거나 익사했고 키예프 공은 포로가 되어 나무판 아래 생매장되었습니다. 승전연회에서 몽골 장수들은 포로 귀족들을 식탁받침으로 쓰며 승리를 조롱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몽골 복합궁은 뿔나무 힘줄을 겹쳐 만든 경량 구조로 사거리 320m 이상을 자랑했습니다. 말 세 피를 교대하며 하루 60km를 주파한 기동력, 그리고 숙달된 엄지거리 활쏘기가 중장 보병 진영을 무력화했죠. 핵심은 기만, 속도, 집중 사격. 루스 연합은 인원과 중량면에선 유리했지만 통합 지휘, 정보 공유가 부재했습니다.
루스는 9명의 공작과 수천의 귀족을 잃어 정치적 공백이 생겼고 1237년 바투칸의 대침공 때는 사실상 방어선이 없었습니다. 반면 몽골은 전리품보다 지형, 행정, 정치 정보를 챙겼습니다. 이 정찰 겸 시범 공격은 15년 뒤 유럽 원정의 교과서가 됩니다. 첫째, 통합 C4ISR 체계 없이는 수적 우세도 의미 없습니다. 오늘날 합동 다영역 작전에서 데이터 융합이 필수인 이유죠. 둘째, 거짓 퇴각은 전술적 기만의 전형입니다. 현대 전자전 사이버 교란이 적을 추격 모드로 유도하는 방식과 유사합니다. 셋째, 지형을 역이용한 병목 포위 설계는 도심전이나 해협 통제처럼 오늘날에도 되풀이되는 작전 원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